안녕하세요. 준비되지 않은 아빠입니다. 오늘은 듀선생님의 먹방과 함께하면서 16개월에 들어서면서 조금은 바뀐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사실 바뀐 지는 이제 막 일주일도 되지 않았습니다. 듀선생님은 8시에서 9시 사이에 자서 6시에서 7시 사이에 기상을 하십니다. 원래는 잠들 때 4온스 정도의 데워진 우유를 먹고 잠들곤 했는데요. 최근에 아이를 너무 밖에 데리고 나가지 않는다는 시어머니의 잔소리를 듣고 패턴을 조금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에 앞서서 12개월 이후에는 젖병의 우유를 먹지 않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의사의 말도 있었습니다. 요새는 듀크 엄마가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을 하는 관계로 저녁을 먹고 오후 6시쯤에 듀크와 제가 나가서 밖에서 1시간 정도 놀다가 들어와서 그 다음에 설탕이 들어가거나 간이 되지 않은 귀리 시리얼을 우유와 함께 혼자서 먹게 하고, 운동이 끝난 엄마가 듀크를 데리고 가서 샤워하면서 같이 씻고 재우는 패턴으로 변화를 시켰습니다. 이전에는 엄마가 운동을 하고 제가 집에서 듀크와 이것저것 하면서 놀아주다가 씻기고 나서 데워진 우유를 먹이면서 잠에 들도록 유도하는 방법을 택했었습니다. 보통은 먹고 있을 때 쳐다보면 장난친다고 잘 먹지를 않는 듀 선생님이라서 옆에 앉아서 쳐다보지 않고 잘 먹고 있는지 곁눈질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패턴이 바뀜으로 인해서 원래 8시에 침실에 들어가던 듀 선생님이 지금은 9시쯤에 잠이 들고 7시쯤에 일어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에 밖에 데리고 나감으로 인해서 더 좋아진 것은 아이가 체력을 많이 쓰다 보니까 잠들기 전에 뒤척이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외에도 아빠랑 매일 밤에 나감으로 인해서 교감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를 보면 전보다 더 많이 안아달라고 하네요. 근데 또 신기하게 절대로 손은 잡아달라고 하질 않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새삼 생각해보면 어렵지도 않은 거 왜 데리고 나가지 않고 집에서 재밌게 놀아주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부모 입장에서도 데리고 나가서 노는 게 훨씬 편한 부분도 많습니다. 시간도 잘 가고요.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주차장 쪽을 돌아다닐 때 듀크가 주차되어 있는 다른 사람의 차로 달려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걸 막는 것이 조금 스트레스이기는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저는 달리는 듀크를 막느라 운동이 되고 듀크는 저를 피해서 달려가느라 운동신경이 발달할 수 있으니 그 또한 좋은 것 같습니다. 혹시나 걱정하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주차장이 시야가 확 트여 있고 차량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전혀 위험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항상 유의하고 있고요. 미국의 경우에는 4, 5시만 되면 다들 퇴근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6시만 지나도 들어오는 차량이 없습니다. 그래도 가능하다면 공원에 데려가서 놀다 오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금방 어두워지는 시간대이고 공원에 가로등이 없다 보니 오히려 주차장 쪽이 안전하다고 생각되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 걷지 않아도 놀 것이 많은 한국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그동안 평일에 많이 데리고 나가지 않은 저희가 이상할 수도 있을 텐데요. 자동차가 없으면 이동하기 힘든 여건 때문에 제가 없으면 사장님이 혼자 듀선생님을 낮에 데리고 나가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습니다. 심지어 엘리베이터까지 없다 보니 시작부터 난관인 것이죠. 더군다나 낮에는 택배부터 해서 오히려 주차장에 돌아다니는 차들도 많은 편이고요. 그래도 일부러 장보러 가는 일 등을 만들어서 사장님도 유모차를 가지고 듀선생님을 데리고 밖에 나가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처럼 그러시지는 않겠지만 혹시나 집에서 놀아주면서 책 읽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매일 밤 데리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보 아빠이다 보니 정말 저만 그런 것인지도 모르겠네요. 지금은 아이의 짧아지는 잠드는 시간을 보면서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